알이 저기 있구나. 네. 다녀와. 다녀와. 네, 알겠습니다. 그래, 정말 좋아. 그래. 라라라라라. 응? 방금 뭐였지? 라, 라, 라. 우와, 정말 잘생겼어. 정말 좋아. <laughs> 라라라라 라라 라 헤헤헤 라라라. 어? 어디 가셨지? 오, 이런. 빨리 해. 아, 진짜. 헤헤. 오, 이런. 알나 좀 지키고 있어야겠다. 허, 이때를 눌렀어. 라라라라 어디 어디를 가신 거죠? 라라라라 라 라 라. 뭐야? 이런. 아, 알나 좀 지키고 있어야지. 흥. 헤헤. 뭐지? 네, 하겠습니다. 라라라 라라라라. 아, 정말 좋아. 라라라. 목 쉬었어. 이제 못하겠어. 라라라 라라. 에이, 목 쉬었어. 못하겠어. 응? 라. 아이, 이런. 뭐지? 어이, 그럼 나도 좀 해야겠다. 이런. <clears throat> 라라라라라라라 라 라. 이런. 아, 진짜. 어이, 뭐야? 이 녀석 감히. 아, 그거야. 뭐지? 정말 감동적이었어요. 행복했어. 고마워. 아이, 그냥 해야겠다. 어쩔 수 없지.